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주 외국어고등학교 이 학년 언어와 매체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지난 강의에 이어서 품사별 특성 학습지에 있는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여러 기출 연습 문제들 중에서 우리가 현재 수업 시간의 진도를 마친 감탄사까지에 해당하는 기출문제, 즉 오 페이지에 있는 기출 연습 문제 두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 고삼 유월 대수능 모의평가 문제입니다. 보기에 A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는데요. 보기를 먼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자기소개서를 써봤는데 띄어쓰기가 맞는지 가르쳐 주시겠어요? 헷갈리는 부분을 표시해 왔어요. 라고 하면서 지금 본인이 쓴 자기소개서를 탐구 자료로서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판별해야 하는 문법 자료는 이것이고 밑에 선생님의 말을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한글 맞춤법에 따르면 문장의 각 단어는 띄어써야 하지만 문장의 각 단, 단어는 띄어쓰는 것이 원칙이지만 조사는 예외적으로 그 앞말에 붙여 쓴단다 라고 띄어쓰기의 원칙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학생이 아, 그럼 A는 앞말에 붙여 써야 하는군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아, A는 앞말에 붙여 써야 하는군요 라고 말하는 걸로 보아서 A 자리에는 지금 조사가 들어가야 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그럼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A에 들어갈 말은 제가 민트색으로 네모박스 해놓은 문법 자료 중에서 조사에 해당하는 것들만 쏙쏙 골라서 선지를 구성하면 되겠죠. 그리고 사실상 그 민트색 부분에서도 밑줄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 문제의 핵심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서 조사를 골라라 로 이제 우리가 생각하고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조사인지 아닌지를 한번 판별을 해 봅시다. 그래서 사실은 문제가 엄청 복잡해 보이지만 어, 결론은 그렇게 문제 자체는 복잡하지 않다. 근데 문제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아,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조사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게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기본에 충실해서 일단 풀어보고 그 다음 헷갈리는 부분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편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양로원에 가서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사실 그 시간에 봉사보다는 게임을 하고 싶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봉사, 체언이죠. 이것보다는 게임을 하고 싶었습니다. 여기서 보다는 일단 체언 바로 뒤에 나왔으니까 조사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봉사보다 게임. 우리 수업 시간에 격조사 배울 때 부사격 조사 중에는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 부사격 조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너보다 내가 낫다 할 때 그 보다예요. 즉 비교의 부사격 조사 보다거든요. 아, 비교 부사격 조사인 보다는 앞에 있는 체언에 붙여 써야겠네요. 그리고 이 기역을 이제 A에 집어넣을 수 있겠죠. 아, 봉사보다는의 보다는 앞말에 붙여 써야 하는군요. 이렇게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일단 기역은 조사예요, 조사. 기역이 들어가는 선지를 골라야 할 것 같아요. 기역이 들어가는 선지. 일 번 아니면 사 번 아니면 오 번이겠네요. 좀 더 읽어볼게요. 그저 작은 일을 도울 뿐이었는데, 도울 뿐이었는데 먼저 보겠습니다. 도울 뿐이었는데 할 때 이 뿐을 판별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도울 뿐이었는데 뿐은 이 도울이 지금 돕다의 관형사형이죠. 즉 앞에 있는 말이 체언이 아니라 용언의 관형사형이에요. 그 말은 용언의 관형사형 뒤에는 조사가 나올 자리가 아니라 이 용언의 관형사형의 수식을 받는 명사, 어, 체언이 나와야겠죠? 다시 용언의 관형사형 뒤 자리는 조사 자리가 아니라 이 관형어의 수식을 받는 체언이 나올 자리인 거죠. 그럼 여기서의 뿐은 조사라고 보기보다는 용언의 관형사형의 수식을 받는, 네, 이때는 형식적 의존명사라고 보는 것이 더 적합할 것 같아요. 여기서의 뿐 자리는 도울의 수식을 받는 애가 지금 필요한데 없어요. 지금 뿐 말고는 될 수 있는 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도울 뿐의 뿐은 앞에 있는 도울이라고 하는 용언의 관형사형의 수식을 받는 의존명사다라고 판별을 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때 뿐은 조사 아니고요. 의존명사예요. 그러면 얘는 제껴야겠네요. 사 번은. 좀 더 읽어볼게요. 도울 뿐이었는데 너밖에 없다며 행복해하시는 어르신. 너밖에 보겠습니다. 디귿의 너밖에는 지금 너가 대명사, 즉 체언이죠. 체언 뒤에 나오는 밖에니까 조사가 될 가능성이 있고요. 너밖에 없다 할 때 밖에는 어, 그 앞에 있는 말에 어, 이것밖에 없다라고 하는 어떤 한정의 의미를 더해주는 보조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말에 체언이 나왔기 때문에 뒤에 어, 조사가 나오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구성이죠. 그리고 조사이기 때문에 붙여쓰기를 해야겠네요. 그럼 디귿은 조사니까 A에 들어갈 수 있고 디귿이 있는 선지를 어, 남은 선지 일 번과 오 번은 마침 디귿이 다 포함이 되어 있네요. 어르신들의 말씀을 들을 때만큼은 마음이 뿌듯해졌습니다 할 때 이 때만큼은을 보겠습니다. 이 때가 들을 때 할 때 때는 지금 체언이죠. 체언 뒤에 나오는 만큼이니까 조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뭐 하는 만큼이라는 뜻을 가진 조사는 보조사의 하나거든요. 제가 수업 시간에도 보조사는 종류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보조사를 하나하나 이제 외우는 것은 불가능하다. 하지만 이제 수업 을 들을 때나 문제를 풀면서 하나씩 이제 보조사를 어, 그 영어 어휘력을 증진시키듯이 이제 어휘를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참에 아, 만, 지금 우리말에는 만큼이라고 하는 보조사가 있구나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이때의 만큼은 어, 체언의 뒤에 붙어서 비교의 대상과 거의 비슷한 정도임을 나타내는 보조사다라고 체언에, 아, 사전에 나와 있네요. 그래서 네, 이 보조사로서 만큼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얘는 이제 조사니까 붙여쓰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리을도 네, 맞다라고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을 찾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 답을 찾는 건 간단하게 오 번으로 답을 체크하시면 되고, 지금 이 문제에 한해서는 어, 체언 뒤에는 조사가 나왔고, 역시 체언 뒤에는 조사가 나오고, 체언 뒤에는 조사가 나왔으니까 얘네들은 붙여 써야 한다. 반면에 어, 도울 뿐처럼 용언의 관형사형 뒤에는 조사가 아니라 의존명사가 오는 자리다. 그래서 니은은 띄어 써야 한다. 라고 간단하게 사실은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문제 푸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문제는 이제 나온 김에 이걸 하나 설명을 하려고요, 여러분. 어, 바로 어, 제가 수업 시간에도 나중에 문제 풀이할 때 설명하겠다 하고 넘겼던 적이 있는 조사와 의존명사의 구분입니다.
사실은 조사와 의존명사는 명백히 어, 위치라든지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달라요. 조사는 체언 뒤에 오는 거고 의존명사는 용언의 관형사형 뒤, 뒤에 온다. 사실은 이 대원칙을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조사랑 의존명사 중에서 그 모양이 똑같은 친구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뿐, 대로, 우리 지금 같이 봤던 만큼, 밖에 이런 것들은 대표적으로 조사일 때랑 의존명사일 때 어, 어미, 아, 의미의 차이가 거의 유사해요. 그러니까 조사일 때나 의존명사로 쓰일 때나 의미가 거의 대동소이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그런 문맥이나 의미로 이 둘을 조사냐 의존명사냐를 구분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그럴 때는 여러분 아주 심플하게 방금 이 문제를 풀 때처럼 체언 뒤에 쓰였으면 조사다, 용언의 관형사형 뒤에 쓰였으면 의존명사다 라고 그냥 구분을 하시면 돼요. 다시 정리해 볼게요. 의미에 거의 차이가 없는 뿐이나 대로나 만큼이나 밖에 같은 이런 단어들은 아주 단순하게 체언 뒤에서는 어, 조사다. 이 말은 붙여쓰기를 해야 한다. 그리고 용언의 관형사형 뒤에서는 의존명사다. 이 말은 띄어쓰기를 해야 한다. 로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마지막 정리해보면 뿐이나 대로나 만큼이나 밖에처럼 조사일 때나 의존명사일 때나 의미의 차이가 거의 없는 단어들은 체언 뒤에서는 조사, 용언의 관형사형 뒤에서는 의존명사로 구분하시고 체언 뒤에서 쓰일 때는 조사니까 붙여쓰고 용언의 관형사형 뒤에서는 의존명사니까 띄어쓰기 한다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 방금 우리 그 봤던 예문들은 아닌데 어, 좀 잘 알아둬야 하는 또 단어들이 있는데요. 만이나 지 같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우선 만을 살펴볼게요. 이 만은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은 왜 잘 알아둬야 하냐면 어, 조사일 때랑 의존명사일 때랑 뜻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 때로는 어, 이, 이게 그 조사, 아, 체언 뒤에 쓰여도 의존명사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정말 의미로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그 의미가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이 사전을 찾아보는 게 가장 정확하지만 제가 이제 수업 이 강의 중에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많은 우리가 지금 보조소, 보조사 할 때 배울 때 이런 의미로 배웠었죠. 한정 이나 강조, 어, 화자가 기대하는 마지막 선. 예를 들면 너만 여기에 왔다. 한정이나 강조의 의미일 거고, 어, 청소만, 청소만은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할 때는 화자가 기대하는 마지막 선에 해당하겠죠. 이런 의미로 쓰일 때는 이때는 어, 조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도 이런 의미로 배웠었는데 한정이나 강조나 화자가 기대하는 마지막 선으로 쓰일 때는 조사로 판별을 하시면 되고 조사니까 붙여쓰기를 하셔야겠죠. 반면에 이런 의미로 쓰일 때가 있어요. 앞말이 가리키는 동안이나 거리라는 의미로 쓰일 때 이건 판별하기 좋은 게 이 앞말 자리에 주로 시간이나 거리가 옵니다. 나 여기 삼 일 만에 왔다. 나 여기 어, 어, 내가 여기에 삼 일 만에 왔다. 혹은 어, 여기 오는데 뭐, 어, 뭐, 아, 뭐 이 킬로미터만 더 가면 어, 원, 목적지에 다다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앞에 오는 말이 시간이나 거리로 쓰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무조건 의존명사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띄어쓰기를 하셔야 돼요. 이 말은, 어, 이 만은 그래서 의미 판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데요. 이, 이거는 어째서 어려우냐면 앞에서 설명했던 뿐이나 대로나 만큼이나 밖에 같은 애들은 앞에 체언이 오면 무조건 조사니까 붙여 쓰고 앞에 용언의 관형 사용이 오면 무조건 의존명사니까 띄어써야 돼요. 근데 문제는 어, 이 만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예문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어, 너를 어, 십 년 만에 너를 만났다.
십 년 만에 너를 만났다 라는 식으로 쓴다면 띄어쓰기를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일단 십일 학년 그 단위를 나타내는 의존명사니까 띄어써야 하고요. 그 다음에 몇 년 만에 할 때 이 만은 앞에 시간이나 거리를 나타내는 동안의 의미로 쓰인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앞에 분명히 체언처럼 보이는 애가 왔지만 조사로 판별하시면 안 되고 의존명사로서 띄어쓰기를 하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위에 있는 뿐대로만큼 밖에보다 이 케이스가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런 의미까지 다 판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십 년 만에 같은 경우에는 이때 만은 앞에 체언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조사가 아니라 바로 의존명사라서 띄어쓰기를 해야 한다. 그래서 이 만은 좀 어렵습니다. 네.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하나만 더 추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조사와 의존명사가 나온 김에 뿐, 대로, 만큼, 밖에처럼 기본적인 조사와 의존명사 구분하는 거, 그리고 약간 심화편으로 만처럼 의미까지 살펴보고 구분해야 하는 것을 말씀드렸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사실은 요 의존명사랑 거의 대동소이한 뜻을 가진 의존명사가 또 있는데 그 그게 바로 지입니다. 지. 이 지 같은 경우에는 엄밀히 말하면 조사와 의존명사 구분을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이 지는 의존명사 지가 있고, 그리고 어, 니은지나 리을지의 형태로 쓰이는 어미일 때가 있어요. 연결어미일 때가 있는데 어, 의존명사 지와 연결어미 니은지 리을지를 구분하셔서 쓰셔, 어, 찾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때도 띄어쓰기 붙여쓰기 여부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다른지 의미를 좀 살펴보면, 우선 어, 이 위에 있는 만이, 만의 의존명사일 때랑 의미가 좀 비슷한데, 어떤 일이 있었던 때로부터의 동안에, 제가 너무 복잡해서 그냥 핵심어만 쓸게요. 지가 뭐뭐하는 동안에, 즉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어, 내가 이 학교에 온 지도 일 년이 지났다와 같은 경우, 내가 이 학교에, 내가 이 학교에 온 지 일 년이 지났다.
이런 식으로 시간의 경과와 관련된 의미로 지가 쓰일 때는 의존명사 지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걸 이렇게 띄어 쓰시면 돼요. 이때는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 이 지가 어, 그냥 이 의존명사 지가 아니라 사실은 정확히는 니은지, 리을지인 게 기본형인 그런 단어도 있습니다. 니은지나 리을지는 어, 막연한 의문 있는 채로 그것을 뒷절의 사실이나 판단과 관련 지을 때, 예를 들면 그가 올지도 모르겠다. 혹은 어, 기분이 좋은 기분이 좋은지 어, 그가 휘파람을 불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어떤 막연한 의문이나 추측과 관련된 지는 이렇게 띄어 쓰는 것이 아니라 붙여 쓰셔야 합니다. 정확히는 붙여 쓰기의 개념이 아니라 이 리을지가 하나의 어미고요. 이 니은지가 하나의 어미예요. 그래서 당연히 이건 이제 붙어 있는 거죠. 붙여 쓰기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이거 자체가 하나의 단어다. 그래서 이 지 같은 경우에는 뭐뭐하는 동안에라고 하는 시간의 경과를 나타낼 때는 띄어쓰기 하셔야 하고, 막연한 의문이나 추측과 관련해서 쓰일 때는 니은지, 리을지를 하나의 단어로 취급하셔야 한다. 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출연습 문제 이 십오 번 문제는 문제 자체도 중요하고 좀 어, 중요하지만 이 문제를 통해서 조사와 의존명사의 구분, 그리고 의존명사와 어미의 구분에 대해서까지 알아두시면 더, 네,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전체적으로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시행된 고이 전국연합학력평가 문제입니다. 고이 문제 푸니까 상대적으로 좀 쉽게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실제로 좀 쉽습니다. 관형사 문제가 나왔는데요. 보기는 문법 수업의 일부이고 선생님의 설명에 따라 밑줄 친 단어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하는 어, 이 품사 문제에서 굉장히 기본적인 베이직한 유형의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선생님의 설명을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관형사는 체언을 꾸며주는 품사로 뒤에 오는 체언의 성질이나 상태를 분명하게 해주는 성상관형사, 구체적인 대상을 지시해주는 지시관형사, 수량을 나타내는 수관형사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관형사의 체계이기도 하죠. 이러한 관형사는 특징 첫 번째, 형태가 변하지 않습니다. 특징 두 번째, 어떤 조사와도 결합하지 않습니다. 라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밑에 있는 이 문법 자료들을 살펴보면서 얘네들이 각각 성상, 지시, 수, 관형사 중에 무엇인지 그리고 관형사의 특징을 잘 반영하고 있는지를 판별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문장을 읽는 것도 중요한데 선지를 그냥 바로 읽으면서 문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선지부터 살펴볼게요. 기역에서 이는 상점을 꾸며주는 지시관형사인가 보겠습니다. 이 상점 두 곳에서는 헌 물건을 판다. 어, 거리상 화자가 말하는 곳과 가까운 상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이는 어, 대표적인 이, 그, 저라고 하는 지시관형사로서 상점을 꾸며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번 선지입니다. 기역에서 헌은 체언인 물건의 상태를 드러내준다. 즉, 이 헌이 물건의 상태를 드러내주는 성상관형사인지 그리고 꾸밈의 대상을 받는 체언이 물건인지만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상점 두 곳에서는 헌 물건을 판다. 물건을 팔긴 물건을 파는데 헌 물건을 판다. 뒤에 나와 있는 바로 후행하는 체언, 물건의 성, 상태를 들어주는 성상관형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번 선지입니다. 니은의 다섯은 조사와 결합하는 것을 보니 관형사가 아니다 했습니다. 니은, 우리 다섯이 새로 산 구슬을 나눠 가지자. 아, 이때의 다섯은 우리 다섯, 그 수사로서 다섯이 사용된 것 같아요. 확실히 뒤에 격조사 이가 결합한 것을 보니까 어, 수사 다섯으로 사용된 것 같습니다. 삼 번 선지에 조사와 결합하는 것을 보니 관형사가 아니다 라는 설명 맞고 관형사 아니고 수사다까지 찾아주시면 더 완벽하겠죠? 사 번 선지 기역의 두와 디귿의 한은 수량을 나타내는 수관형사냐 물어봤어요. 이 상점 두 곳에서는 그쵸, 뒤에 있는 곳을 꾸며주는 수관형사 맞고요. 그 다음에 옷 한 벌을 샀다. 뒤에 이제 단위성 의존명사를 꾸며주는 한 벌, 하나 수량을 나타내는 수관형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 번 선지도 무난하게 맞는 선지로 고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오 번 선지, 니은의 세로와 디귿의 세는 형태가 변하지 않는 성상관형사이다 라고 했는데 관형사의 특징 중 하나인 형태가 변하지 않는가, 그리고 관형사 유형 중에서 성상관형사인가를 보면 될 것 같아요.
니은에 새로 산 구슬을 나눠 가지자. 이때 새로가 지금 형태가 변하지 않은 성상관형사냐고 물어봤는데요. 사실 새로는 뒤에 있는 산을 꾸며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새로는 애초에 관형사가 아닙니다. 얘는 부사예요, 부사. 무엇 무엇을, 아, 어떻게 샀다를 나타내주는 부사로서 뒤에 사다라는 용언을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오 번이 틀린 선지가 되겠고, 디귿도 한번 찾아는 보면 새 옷을 한 벌 샀다 할 때 새는 성상관형사, 형태가 변하지 않은 성상관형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싱겁지만 오 번이 새로가 관형사가 아니라 아예 부사다. 그래서 답은 오 번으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문제 풀어봤는데요. 어, 이번에 제가 강의했던 내용은 문제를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이 위에 있는 어, 기출 연습 문제 고삼 유월 대수능 모의평가 십오 번 문제를 통해서 어, 조, 조사와 의존명사 그리고 의존명사 어미를 구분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품사별 특성 나머지 문제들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